안녕하세요. 걸어가는 길 원동미입니다. 이 공간은 우리 삶 속에 모두가 겪으며 살아가는 소소한 이야기를 때로는 하찮게 느껴지는 시간을 나누고 그 모습이 자신의 멋진 모습임을 알게 되는 공간입니다. 나에게 해낼 수 있었고 이겨낼 수 있었던 이야기, 그 소중한 이야기로 지금 함께 걸어가며 길을 만들어요. 잠시 후 다시 오겠습니다. 제목 30년 전 택시 기사님. 1996년으로 기억합니다. 수원시 권선동 현대아파트 오빠 집에 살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큰아이가 5살이고 작은아이가 첫돌이 막 지났었습니다. 큰아이는 아가 때도 그랬는데 커가면서 더 자주 열이 났습니다. 열이 나면 38도를 넘었고 어린 것이 끙끙 앓으며 높은 열을 견뎌냈습니다. 병원에 가면 편도가 커서 그렇다고 수술을 하면 괜찮다고 했습니다. 저는 어린아이를 수술시키기에는 너무 어리다고 생각해 수술은 좀 더 커서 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큰아이가 예쁜 유치원을 다닐 때 담임 선생님은 저희 아이가 아랫반 아이들을 모아서 동화책을 읽어주고 잘 챙긴다며 참 예쁘다고, 선생님 일이 수월해졌다고 고맙다고 했습니다. 저는 저희 아이는 어른스러운 아이였기에 당연하다고만 생각했습니다. 어느 땐 아이는 아침에 입고 싶은 옷이 있으면 저와 실경이를 하지 않고 입혀주는 대로 입고 나가서는 아래층에 내려가 가방에 넣어온 옷을 꺼내어 갈아입고 등원을 했습니다. 저는 아래층을 한참을 보다 입고 나간 옷이 안 보여 한참을 찾으면 아이는 유치원 버스 타기 전에 뒤돌아 손을 흔들며 웃어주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이 웃기기도 하고 기특하기도 해서 그 다음부턴 아이가 원하는 옷을 입도록 그냥 두었습니다.
한 번은 아이가 유치원 선생님이 그만둔다고 했다며 눈물을 참아 얼굴이 터질 듯한 벌건 얼굴로 저를 보자마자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며 선생님이 간다고 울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아이는 하원 중 생기 없이 불덩어리를 뒤집어 쓴 듯한 얼굴로 현관문을 열며 분수같이 토해내고 쓰러졌습니다. 저는 수원 성빈센트 병원으로 뛰었고 아이는 뇌수막염 진단으로 입원 치료를 했습니다. 아이는 척수액을 뽑는 힘든 시간에도 1시간 동안 움직임 없이 바로 누워 있어야 하는 것도 잘 견뎌 주었습니다. 아이가 참아내는 모습에 저는 이번에 편도 수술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교수님은 검사 결과 편도와 아노데이도를 같이 수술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괜찮다고 했고 예약을 잡고 퇴원했습니다. 한 달 후 아이는 수술을 했고 그 시간 동안 잘 견뎌 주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아이는 아이스크림과 흰죽만 먹였고 저희도 아이와 함께 흰죽만 먹었습니다. 퇴원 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아침에 아이 방에서 우는 듯한 소리가 들려 가보니 아이는 베개에 피를 가득 흘린 채 누워 있었습니다. 너무 놀라 병원에 연락을 하고 가니 교수님은 다시 지혈을 하고 터진 부분을 지졌다고 하면서 가끔 그런 경우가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교수님을 믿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더 조심히 아이를 살폈습니다. 일주일이 지난 오후 2, 시쯤 작은 아이만 보이고 큰 아이가 보이지 않아 방으로 가니 안 자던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혹시나 싶어 아이를 부르니 대답은 없고 베개엔 가득 피를 쏟고 축 늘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무서웠습니다. 떨리는 맘을 다잡고 포대기로 작은 아이를 안고 큰아이는 등에 업은 채 가방에 핸드폰, 지갑, 기저귀, 분유를 손에 잡히는 대로 넣고는 아파트 앞으로 나가 동동거렸습니다.
여러 대의 택시가 지나고 택시 한 대가 제 앞에 서주었습니다. 저는 택시가 너무 천천히 가는 것 같았습니다. 겁먹은 얼굴로 저를 보며 울고 있는 작은 아이를 보면서 소매뿌리에 눈물을 닦고는 아이를 감싸 안았습니다. 등에 축 처지고 흠뻑 젖은 듯한 느낌에 팔을 돌려 아이를 도닥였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 별거 아닌 수술이라고 했는데. 저는 조금이라도 택시에서 빨리 내리기 위해 미리 지갑을 꺼내려 했습니다. 그런데 가방엔 지갑도 핸드폰도 없었습니다. 손이 더 떨렸습니다. 기사님이 내리라고 하면 어쩌나 싶어 눈물이 앞을 가렸습니다. 저는 손을 뻗어 앞뒤로 잡고 장마비 같은 눈물을 흘리며 꾹꾹 목소리를 눌러 말했습니다. 저 기사님 죄송합니다. 가방에 지갑이 없어요. 지갑을 갖고 나왔는데 어디에 떨어뜨렸나 봐요. 병원에 내려주시면 제가 들어가서 택시비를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그때 기사님은 60이 조금 넘어 보였습니다. 기사님은 괜찮아요. 택시비는 마음 쓰지 마요. 아이도 괜찮을 거예요. 그러니 진정하세요. 하고 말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차문을 열고 아이들과 가방을 엉성하게 챙기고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를 하고는 병원으로 들어가 소아과로 향했습니다. 교수님은 아이를 보시고는 바로 수술을 하였고 교수님은 입원은 잘 됐다고 하시면서 어느 정도 회복될 때까지 입원을 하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회복실 문틈으로 아이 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교수님은 입을 막고 우는 저를 보시고는 손수건을 꺼내주시며 명함을 건네주셨습니다. 앞으로 아이가 아프면 언제든지 괜찮으니 전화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교수님의 말 한마디가 저를 안심되게 해주셨습니다. 아이는 하루하루 좋아졌고 며칠 지나 퇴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서야 기사님이 생각났습니다. 바보같이 지갑을 어디에 떨어뜨렸는지 가방엔 기저귀와 분유 젖병만 있었습니다. 택시에서 내리면서 기사님 이름도 차번호도 회사 이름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몇십 년을 생각만 할 뿐 찾아보지도 못했습니다. 그저 택시를 타면 흐릿한 기억 속에 그 기사님을 찾았습니다. 기사님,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그때 기사님이 아니었다면 저는 맨바닥에 앉아 아이를 안고 울었을 겁니다. 아마도 기사님이 보시기에 제가 어린 딸처럼 느껴져 안쓰러웠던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기사님, 감사합니다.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시면 연락 한번 주세요. 많이 늦었지만 꼭 한번 찾아뵙고 감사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성숙한 연어는 번식을 위해 다시 자신이 태어난 강으로 돌아가는 귀소 본능이 있습니다. 수백, 수천 킬로미터를 다시 돌아가면서 연어는 뛰어난 후각 능력과 지구자기장, 태양의 위치 등을 이용해 정확하게 자신이 태어난 강으로 돌아갑니다. 여정은 쉽지 않으며 폭포와 급류를 뛰어넘어 모든 위험을 무릅쓰고 번식을 위한 마지막 임무를 수행합니다. 우리도 삶의 여정 속에 어린 추억이 사무치게 그리움은 엄마 품의 기억 때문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